신차오 영파타입니다. 하노이에 여행을 왔다면 꼭 먹어봐야 할 메뉴 중에 하나가 쌀국수죠. 구글맵에서 리뷰 수가 많으면서도 별점이 높은 하노이의 쌀국수 맛집 여섯 개를 가져왔습니다. 호텔리꺽스는 칠천칠백사십오 회 리뷰에 평점 사 점 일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텔리꺽스는 베트남 하노이에 위치한 유명한 쌀국수 전문점입니다. 이 식당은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곳으로 특히 북부 베트남 스타일의 쌀국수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메뉴는 기본적으로 소고기 쌀국수를 중심으로 다양한 부위의 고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코기, 양지머리, 힘줄 등이 있으며 취향에 따라 조합이 가능합니다. 꼬틀립국수는 신선한 재료와 오랜 전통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진한 국물의 쌀국수를 제공합니다. 육수는 소고기 뼈를 오랜 시간 동안 끓여 만들어 깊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때로는 줄을 서야 할 수도 있고 자리가 부족하다면 모르는 사람들과 한 테이블에 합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노이의 많은 쌀국수집들이 주황색 배경에 리꺽스라는 간판을 걸고 영업하지만 리꺽스 거리에 위치한 이 매장이 유일한 퍼틀리꺽스 본점 매장입니다. 퍼자쭈에는 사천육백칠십구 회 리뷰에 평점 사 점 삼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퍼자쭈에는 베트남 하노이의 밭단거리에 위치한 전통적인 쌀국수 집으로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이곳은 하노이에서 가장 유명한 쌀국수 식당 중 하나로 오랜 역사를 자랑하며 전통적인 맛을 고수하는 곳입니다. 퍼자쭈에는 몇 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온 전통적인 레시피로 쌀국수를 만듭니다. 깊고 진한 소고기 육수는 수많은 고기와 뼈를 오랜 시간 동안 끓여 만들어지며 그 맛은 단순하면서도 깊은 풍미를 제공합니다. 이 식당은 독특하게도 셀프 서비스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줄을 서서 주문하고 직접 음식을 받아가야 합니다. 이런 시스템 덕분에 현지의 독특한 음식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퍼띤 버호는 이천오백십육 회 리뷰에 평점 사 점 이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퍼띤 버호는 하노이의 호안끼엠 호수 바로 옆에 위치한 쌀국수 전문점입니다. 이곳이 식당이 맞나 싶은 곳에 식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퍼띤 버호는 전통적인 쌀국수 레시피에 특별한 변형을 가해 고기와 국물의 풍미가 독특하게 조화된 맛을 제공합니다. 이곳의 쌀국수는 일반적인 하노이 쌀국수와는 달리 고기를 미리 양념에 볶아낸 후 그 위에 뜨거운 국물을 부어주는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덕분에 고기와 국물의 맛이 더욱 풍부하고 진하게 느껴집니다. 이 식당에서 베트남의 좁은 골목길 사이에 앉아서 정겨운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블 옆으로 오토바이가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아침을 먹는 현지의 쌀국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덥고 위생 상태가 조금 아쉽습니다. 하노이의 특별한 거리 문화를 즐기고 위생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면 한번 가볼 만한 특별한 식당입니다. 퍼스엉은 천칠백육십칠 회 리뷰에 평점 사 점 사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퍼스엉은 하노이의 호안끼엠 지역에 위치한 전통적인 베트남 쌀국수 전문점입니다. 퍼스엉의 쌀국수는 깊고 진한 육수로 유명합니다. 소고기 뼈를 오랜 시간 동안 끓여 만든 국물은 진하면서도 깔끔한 맛을 자랑하며 고기와 면의 조화가 뛰어납니다. 이곳의 쌀국수는 고기의 신선함과 육수의 깊은 맛을 강조합니다. 소고기의 다양한 부위를 선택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퍼스엉은 호안끼엠 호수 근처의 작은 골목에 위치해 있어 관광객들이 찾아가기 쉽습니다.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지만 다소 숨겨진 느낌 덕분에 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고기가 많이 들어간 쌀국수를 좋아하신다면 메뉴 중에 닷비엣을 주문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퍼보 코이호이는 천오백팔십구 회 리뷰에 평점 사 점 삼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퍼보 코이호이는 하노이에서 오래된 쌀국수 전문점으로 진하고 풍부한 맛의 국물로 유명합니다. 소고기 뼈와 향신료를 오랜 시간 동안 끓여 만들어진 국물은 진한 맛을 자랑하며 쌀국수와 고기의 조화를 극대화합니다.
이 식당은 다양한 부위의 소고기를 제공하며 손님들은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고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양지머리, 힘줄, 살코기 등이 있습니다. 이곳은 하노이에서 맛있는 쌀국수를 맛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으며 특히 아침 시간대에 많은 손님들이 방문합니다. 퍼인은 천구십구 회 리뷰에 평점 사 점 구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퍼인은 하노이에서 독특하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쌀국수를 즐길 수 있는 식당입니다. 이곳은 전통적인 베트남 쌀국수의 새로운 스타일을 더해 다양한 메뉴와 특별한 음식을 제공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슈퍼볼과 슈퍼 립이라는 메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곳은 일반적인 쌀국수보다 더 크고 푸짐한 양의 쌀국수를 제공하며 고기 양도 매우 넉넉합니다. 퍼인은 전통적인 베트남 쌀국수 식당과는 달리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어 젊은 층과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쌀국수 식당 중 가장 깨끗한 식당입니다. 깨끗하고 시원한 환경에서 새로운 분위기의 쌀국수를 먹어보고 싶다면 이 식당에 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구글맵에서 리뷰수가 많으면서도 별점이 높은 하노이의 쌀국수 식당 탑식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오래되고 전통 있는 쌀국수 집들이지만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위생이 가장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육 번 퍼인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맛있다고 느낀 하노이의 쌀국수 가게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맛있는 쌀국수 드시고 즐거운 여행 하시길 바래요. 이상 영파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